안녕하세요, 부박사TV입니다. 오늘은 이제 사화 롯데캐슬 포레스트 한번 구경 왔고요. 둘레길이 얼만큼 이제 만들어졌고 입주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좀 궁금해서 다 같이 걸어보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제 현장에 나왔습니다. 2월달 입주다 보니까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다 같이 보러 가시죠. 여기가 이제 204동 앞에 있는 둘레길입니다. 주변에 이제 조경들이 잘 꾸며졌고 아직도 한창 공사 중인 게 보입니다. 이렇게 도색도 하고 밤에 갔을 때 보니까 이제 불도 켜져 있어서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옆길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한 바퀴를 돌면은 도대체 몇 분 걸릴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한번 안 와보신 분들은 대신해서 한번 왔는데 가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사화 롯데캐슬은 2단지는 이렇게 옆에 파티마 병원이 있어가지고 병원하고도 가까워서 차 없이 걸어가기도 좀 편합니다. 창원에는 이렇게 산을 낀 아파트가 많이 없다 보니까 공기도 좋고 풀냄새도 나고 좋습니다. 사화 롯데캐슬은 이제 사전점검이 1월 3일부터 1월 5일까지로 정해졌고요. 이제 입주민들만 오셔가지고 아파트 내부에 하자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아서 많이 다들 좀 설레실 겁니다. 저는 이 땅을 이제 다질 때부터 봤었는데 아파트가 들어오니까 되게 웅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 한 바퀴를 돌아보면은 도대체 몇 분이 걸릴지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도로가, 아니 여기 이제 산책로가 얼만큼 되어 있는지 같이 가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는데 운동 부족이라서 힘들어요. 그리고 운동화도 아니에요. <laughs> 이 사화공원하고 그 샛길, 204동 앞에 있는 샛길로 해서 오면은 이렇게 공영 주차장이 보입니다. 또 올라가자마자 또 오르막길이네요. 아니, 반의 반도 안 하는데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인근 주민들 역시도 이렇게 운동하러 나오시곤 합니다. 아마 롯데캐슬 부동산 소장님이랑 같이 갔다면 이제 한 소리 하셨겠죠? 힘들다고? <laughs> 아직 절반 정도는 온 건 아닌데 이 산책로 코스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를 좀 해놓은 상태다 보니까 위험하지 않습니다. 이쪽으로는 명곡동이 보이고요. 이런 울타리 해놓은 것도 최근에 만들어 놓은 거 같이 반딱반딱하네요.
힘들어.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 아, 요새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목도리까지 하고 나왔는데 오늘 좀 덥네요. 아직 절반도 안 왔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제 명곡동 주택가가 보이고요. 옆에는 무슨 학습관? 예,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벌써 이쁘게 다 지었네요. 아, 막 새소리도 들리고, 아, 풀냄새도 나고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식사하시고 반 바퀴만 돌아도 됩니다. 벌써 소화 다 됐어요. 이제 아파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왼쪽에는 205동, 206동 이렇게 보이네요. 지금 시간이 거의 한 4시쯤 되어가고 있거든요. 4시쯤 되어가고 있는데 해가 이제 남서향 방향으로 쫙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야, 지금 보시면은 여기 205동이고 안에 조경도 이쁘게 해놨네요. 잘 보일라나? 207동, 202동. 아, 너무 좋아요. 땀납니다. 지금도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소리가 들리네요. 제가 봤을 때는 입주 날짜가 미뤄지거나 이럴 것 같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가 저희 햇빛 때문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208동 사이에 있는 그 그라운드거든요. 이렇게 넓어요. 정원처럼 해가지고 잘 꾸며졌고, 옆에 놀이터도 살짝 보이십니까? 그리고 이 사이로는 아티움시티 여기까지 보이네요. 이렇게 운동하러 오신 분들이 많으세요. 아무래도 이 공원 자체가 되게 넓다 보니까 운동하기 좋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제 여기 입주민들이 되게 이제 조금 고려하시던 게 초등학교까지 거리가 진짜 얼마 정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지 않습니까? 경사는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좀 완만하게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뭐 아이들이 못 가고 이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야, 요렇게.
여기가 이제 208동 하고 있는 가든인가 봅니다. 다 열심히 공사하고 계세요. 이 사화공원 가운데 길도 여기 나중에 이쁘게 나무가 지금 이래서 그렇지 여름 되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쪽으로 가면 뭐 자전거라든지 휠체어, 유모차로도 갈 수 있게 이렇게 완만하게 경사가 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로 가면은 이제 계단으로 타고 갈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앞에 명곡초등학교, 명곡여중 보이시죠? 여기까지 이제 걸어갈 것 같고, 앞에 도로가 있긴 한데 그렇게 큰 도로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뭐 녹색 어머니회라든지 이렇게 조금 운영을 하지 않을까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산을 깎아서 만든 아파트다 보니까 요 길이 참 어떻게 될까 항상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뭐 엄청나게 뭐 부담스러울 정도는 아니다. 근데 조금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지어질 게 북카페라고 합니다. 시에서 관리하는 거고, 북카페, 뭐 운동시설들도 있고 어르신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아, 이쪽으로는 한 번도 안 와봤는데 다 지어지니까 진짜 멋있네요. 지금 이렇게 지금 뭐 공사 중이어서 내려갈 수는 없는데, 이야, 옆에 지금 208동이고요. 이렇게 턱이 있어서 외부인이 뭐 들어오거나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1단지도 지금 열심히 공사하고 있고, 보이시죠? 이야, 해가 쫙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지금 살짝 보이는데 208동 앞에도 놀이터가 있어요. 네, 그렇다 보시면 되시고, 이렇게 여기도 가운데 길로 해서 이제 이렇게 빙 돌아서 가는 길도 있고, 다 나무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 옆 길로 해가지고 이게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좀 경사가 있어요. 그래서 뭐 유모차나 자전거 타고 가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예, 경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2단지, 오른쪽에는 1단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1단지 지금 공사하고 있으시네요.
아직은 북카페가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북카페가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동이 101동입니다. 앞전에 촬영했던 거랑 완전 다르죠? 네, 완전 달라요. 지금 보시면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여기 101동이고 열심히 지금 작업 중이고요. 아무래도 1단지가 5월 입주이거든요. 5월 말 입주다 보니까 조금 더 분주하게 이제 외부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101동하고 102동 사이에 이렇게 미피 놀이터가 있어요. 미피 놀이터. 이게 좋은 카메라를 사도 확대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이건 제가 차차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동은 102동. 야, 이 뒤에 이제 공원을 끼고 있으니까 확실히 좋네요. 1단지도 view가 좋아서 뻥 뚫려 있는 게 개방감이 좋아서 저도 이렇게 지금 오르막길 지금 반바퀴 돌고 있습니다. 이 정도 왔는데 제가 이제 좀 빠른 걸음을 해서 20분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일로도 뭐 가는 길이 있나 보네요. 네. 산 밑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산 밑으로 가는 길보다는 이제 이 둘레길을 따라서 가보는 걸로. 앞에 놀이터도 잘 되어 있네요. 이럴 때 아니면 운동도 못 하는데 운동하고 좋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103동하고 102동 앞에 이 놀이터도 잘 되어 있고 조경이 이쁩니다. 확실히 도색하니까 진짜 이쁘다.
새소리도 들리고, 아, 풀향도 올라오고, 나중에 여름에 좋겠는데요. 시원하이. 저도 여길로는 처음 가봅니다. 그래서 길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르막길 내리막길 이렇게 있고, 이런 공터 같은 데도 있고요. 천천히 걸으면 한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한 바퀴 도는데 한 3, 40분. 그래서 뭐 저기 유니시티까지 걸려있는 이 길 걷는 것보다 잠깐 운동하는 거 있으면은 강아지랑 같이 나와가지고 산책하기도 좋을 것 같고, 사랑하는 배우자와 함께 손잡고 살살살 이렇게 마시 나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104동에서 봤을 때 이런 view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뻥 뚫린 view, 그죠? 지금 이쪽으로 오시면 또 주차장이 있네요. 그래서 여기 거주하시는 분이 아니더라도 이제 여기 차를 대시고 올라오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평지랑 이렇게 <laughs> 힘든 길이 있는데 힘든 길로 가보겠습니다. 이 경사가 좀 꽤 됩니다. 힘든 길로 가봐야 얼마나 힘들고 운동할 만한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잠시만. 아니, 잠깐만. 와, 경치는 괜찮네. 경치 좋네요, 진짜. 아, 운동화 신고 올걸. 그리고 사화공원이 축구장 150개의 크기, 합친 크기랑 같다고 하거든요. 되게 넓습니다. 아니, 지도로만 봐도 엄청 넓어요. 그래서 이 공원을 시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원의 퀄리티나 이런 부분이 좋지 않을까요? 아, 막 새들이 막 지저귀고 공기도 맑고 막 힘들게 올라왔는데 이거 길이 아닌가 봐요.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차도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있네요. 이제 공원을 걷다 보면 이 끝에도 좀 묘들이 이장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여기는 무슨 묘인지는 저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와, 이 경사 보십시오. 아, 예, 오늘 뭐 제대로 운동하고 갈 것 같은데요. 와, 마, 엄마. 이쪽 면은 104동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와, 엄마. 아, 힘들어요. 제가 좀 저질 체력입니다. 예. 야, 이렇게. 야, 이 시간대에 이렇게 온 적도 없어서, 아, 목도리 괜히 했다 진짜. 지금 보시면 요 밑에도 좀 묘들이 있는데 무슨 묘인지 모르겠습니다. 야, 이쪽은 한 번도 안 봤는데 진짜. 야, 아니 나중에 올 때 힘들겠는데? 큰일 있다. 야, 해가 남서향으로 지금 딱 들어오고 있는데 더워요. 오늘 날씨 좋네요 진짜. 최근에 추워가지고 지금 내복까지 입고 왔는데 땀이 지금 뻘뻘 납니다. 아마 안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 공원이 되게 궁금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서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안 가보신 분이 더 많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직접 시간 내시기도 힘들 텐데 제가 가보고 한 몇 분 정도 걸리고 이런 것들 얼마나 힘들고, 아니, 엄청 힘들진 않습니다. 제가 좀 저질 체력이라서 야, 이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이야, 진짜 이쪽 저 걸어서 와본 적이 없어요. 맨날 차 타고 쌩 지나가지 뭐. 누가 이렇게 걸어가 보있습니까? 그죠? 와, 진짜 나중에 어떡하지? 일단은 나중 생각 안 해보겠습니다. 이제 군데군데 산길 있거든요, 사실. 근데 일단 공식적인 길만 가보겠습니다. 산길로 갔다가 진짜 길 잃으면 안 되거든요. 이야, 지금 여기가 어디냐? 건너보니까 이 꽃집들, 예, 옆에 이렇게 무슨 시설도 있고 한번 봐야겠는데요? 꽃집 이제 도매상들, 도소매상들 여기 좀 많이 계시네요. 요 옆에 또 이렇게 차로도 갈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사시는 분 아니더라도 뭐 쉬엄쉬엄 운동하실 겸 해서 차 여기 대고 왔다 갔다 하셔도 되겠는데요. 아, 땀납니다. 여기가 다목적 실내 체육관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체육관 들어간다고 하니까, 예, 이용하실 분들은 차 대고 딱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간간히 이렇게 산책하러 오신 분도 많으시거든요. 이왕 온 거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위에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왠지 올라갔다가 만날 것 같거든요. 좀 편한 길로 가겠습니다. 야, 여기 사화공원 화장실 보이네요. 이렇게 내려가는 길도 있고. 아, 지금 공원이 되게, 되게 큽니다. 아, 막 땀이 뻘뻘 나네 진짜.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요. 이지 저 위에 무슨 여기 계단도 있는데 패스하겠습니다. 이렇게 갈 때마다 산책하고 계신 분들이 좀 계세요. 아, 공기 좋다. 거의 지금 1시간 됐습니다. 제가 러닝머신도 1시간 안 뛰는 사람인데 지금 역대급 운동입니다. 이 정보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옆에 테니스장이 있습니다. 테니스장 있는 거 처음 알았네요. 야, 이거 입주하고 나면은 진짜 산책 한번 하면 소화 바로 됩니다. 이거 딴 데 갈 필요가 없어요. 예, 사화공원으로 오십시오. 좋아요. 여기는 테니스장, 풋살장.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황토길이 있어서 이 맨발로 또 걷고 계신 분들이 좀 계세요. 이거 씻는 건 어디 씻지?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야, 이거 뭐 지금 무슨 하나 건물 하나 보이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네. 진짜 유니시티가 보이는 건지 어반브리지가 <laughs> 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가보겠습니다.
와, 등산 제대로 했습니다. 와, 씨, 유니시티까지 다 왔다 진짜. 와, 씨, 진짜 올 줄 몰랐는데. 와, 네, 유니시티까지 나왔어요 지금. 지금 스타필드 공사하는데 보이네요. 와, 막 나도 해야지. 전망대는 패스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어디서 온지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많이 왔어요. 원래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네, 여기까지 못 갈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렇게 사화공원 한 바퀴를 돌아봤는데 유니시티까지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면은 다시 이제 롯데캐슬로 가는 길이 있겠지만은 이제 힘듭니다. 이제. 안녕하세요. 네, 됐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